네, 오늘 이 차는 스카니아 유로 4? 유로 5인가? 고압 연료 펌프를 교환할 거고요. 여기 사이에, 요 사이에 여기 이제 들어가는 그 네모난 그 요 호스 꽂혀 있죠. 연료 호스가 여기 꽂혀 있는 네모난 그 알루미늄 판이 있어요. 얘가 고압으로 해서 인젝터로 들어가는 그 라인이 있죠. 그거를 고압으로 일정하게 압력을 맞춰줘 갖고 여기 팔자 오링이라고 해가지고 오링들이 막 꽂혀 있어요. 여섯 개가. 근데 이 오링이 경화에 의해 갖고 벌어져요. 수축돼요. 글로 오일이 새거나 그렇게 되면은요, 스카니아는 그 시동을 걸었을 때 까랑까랑하는 맛이 없어요. 밋밋해져요. 그러니까 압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연료 압력 자체가. 얘도 얘가 망가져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런 식으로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연료 펌프, 그러니까 이게 연료 레일 압력이거든요. 그래서 팔자 오링이나 이런 게 소모가 되면은 그 경화가 이루어지면 그 스카니아의 고유의 까랑까랑한 맛이 없어요. 여기에 솔레노이드 밸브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커버해주는 그 연료 차단기, 얘가 이제 연료 컷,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이게 망가지면은 시동 끌 때 연료 컷이 안 되는데, 얘가 나쁘면은 그 연료 압력이 안 나와요. 얘도 원인 중에 하나예요. 얘가 미세하게 이제 그 시동 끌 때 그 차단해 주는 게 약간 제대로 이제 작동을 못 하게 되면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호수가 이제 파워 카트리지 요 호스가 경화가 이루어지고 호스가 딱딱해지면서 안에서 이제 이물질이 많이 발생되면서 그 파워가 많이 울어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저 호스를 좀 교환해 주시는 게 더 좋아요. 울고 핸들이 울면은 오일도 교환해보고 해서 계속 울면 저 호스 교환하시는 게 좋아요. 요게 지금 3만 정도 이벤코 지금 3만 정도 프리마 5돈 그 지금 오일 교환하시고 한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필터가 깨끗해야 돼요. 쇳가루가 없이. 그러니까 오일 필터 색깔이 검은색이 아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검은색인 거는 거의 맛이 갔다 보시면 되고요. 이거 엑시언트 건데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게 경유필터거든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검었죠. 예. 지금 이건 제 고등학교 선배 형님 차, 중고등학교 초중고 선배 형님 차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이 이렇게 그 팔걸이를 하시면 안 돼요. 이거 팔걸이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의자도 이 형도 운전을 다시 가르쳐 드려야 되는데 프로토예요.
보링을 했다는데 소리가, 차가 후방 카메라도 없어요. 우울합니다. 이 우는 거. 이렇게 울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호수나 이런 데서도 일단은 오일이 제대로 안 뿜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교환하셔야 돼요. 브레이크는 이 정도면은 잘 듣는 편인데요. 무겁다는 느낌이 좀 들고요, 브레이크가. 이거를 이렇게 이제 수동으로 당기세요. 애지간하면. 그럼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변속을 해요. 이런 식으로 스카니아는. 그래서 좀 수동으로 쓰는 버릇을 좀 들여놔야 돼요. 여기 오로록 하는 게 삐부럭이 걸리는 거거든요. 요거는 스카니아는 보시는 것처럼 1, 2단만 당겨도 이렇게 쭉 서요, 차가. 단수를 이렇게 자기가 잘 떨궈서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잘 쓰셔야 돼요. 어우, 자리가 안 맞아요, 허리가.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오르륵 하는 게 이제 그 삐부럭이 걸리는 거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뭔 소리지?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에요. 이게 오토로 놔두면 자기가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부드럽게. 그러니까 매뉴얼로 하지 마세요. 될 수 있으면 좀 차의 학습을 자기가 잘 하면 되거든요. 소음기를 띈 것 같기도 하고. 핸들이 지금 우는 느낌이 심해요. 제 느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게 굳이 이게 retarder가 수동으로 걸어주는 거하고 수동으로 당겨주는 거하고 오토로 놔두는 거하고 차이가 나요. 그래서 좀 수동으로 하시면요 자연스럽게 단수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좀 수동을 많이 권장해 드려요. 이게 자동은 약간 좀 인터벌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애지간하면 좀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자, 로드가 삐끄로드가 다 안 뽑네. 이게 우르륵 하고 변속하고 우르륵 변속하고 이게 셔터가 닫히면서 변속기에 들어가야지 맞는 거거든요.
이게 좀 그래요. <laughs> 브레이크가 뭐가 잘못된 건지 좀 봐야겠네 나중에. 제가 원하는 브레이크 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옛날 그 차들 끌었을 때 브레이크 감이에요. 정말 그 옛날 21.5톤 그때 브레이크 감은 그거예요. 되게 좀 그 반응이 속도가 되게 느려요. 이게 지금 드럼 방식이거든요. 저는 디스크 방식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강제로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플러스, 그러니까 이게 당기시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오토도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가져요. 그래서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스카니아는. 자동으로 이렇게 떨궈도 되고요. 지가 알아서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브레이크 하나 안 밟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게 그 스카니아 리타더의 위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걸 안 사용하면 본인 손해예요. 본인 손해. 오우. 그리고 기아를 중립으로 빼주시고, 이게 보시면 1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좋아요. 그리고 PTO를 넣으실 때도 그냥 이렇게 해서 PTO를 넣으면은 이게 좀 뭐라 그래야 돼? 좀 걸리면서 들어가요. 그러니까 기아를 놓고 PTO를 놓고 기아를 중립을 넣어주면 자기가 이렇게 들어가지거든요. 이렇게 하셔도 되는 거고요. 이렇게 보면은 오프로드 작동됨, 꺼짐, 이렇게 비상등 여기 있는 게 좀 흠이죠. 이게 좌회전하는데 이게 저기 직진차들이 차선을 이렇게 안 지키면은 이게 큰 차들은 회전하는데 걸려요. 예, 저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좀 정지선을 지켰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 파워 모드라는 게 어디가 있지? 핸들 빨리 고쳐야 할 것 같아. 핸들 쪽에서 우는 소리가 너무 심해요. 저기 느껴져요, 막 우는 게. 이 호스 교환하시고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올라갈 때도 단수를 이제 세팅을 해놓고 오프 해놓고 이제 이게 그냥 쓱 올라가면 올라가지거든요. 부드럽게. 이게 안전장치 락이 걸려 있어서 스카니아 힘을 못 쓰게 만들어요. 그 TC가 작동될 때 이게 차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될까봐. 아, 브레이크 감이 너무 더디다 진짜. 브레이크 감 자체가. 제가 원하는 브레이크 감이 아니에요. 진짜 브레이크가 너무 반응 속도가 느려요. 제가 원하는 반응 속도가 아니에요. 이게 한 박자 뒤에 듣는데 브레이크가. 요거는 예약해서 좀 고쳐야겠네요. 여하튼 그렇습니다. 기아는 굉장히 좋네요. 소리 안 나고. 이게 울면 안 돼요. <laughs> 아, 이게. <laughs> 여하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고요.